빰빠밤 빠바바밤.
빰빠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주경제신문의 금융부 서대훈 기자.
이봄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가 벌써 여덟 번째입니다.
네, 어우, 벌써.
시간이 엄청 빠르죠.
네.
저희가 그 지난주에 카드 포인트 가지고 이제 콘텐츠를 준비를 했는데요.
네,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를 알려드렸죠, 저희가.
맞습니다. 지금 이 회사 내부에서도 아주 핫했어요.
저희 그때 촬영하면서 저희 선배 한 분은 저희 영상 보시고 하셔가지고 이십육만 원 받아가셨다고 환호 소리가 들렸어요, 옆에서.
네. 이십육만 원을 받아가셨다고 합니다. 저, <laughs> 어, 저도 했는데 저 오만 오천 원이 있는 거예요.
<laughs> 음, 선배도 엄청 좋아하셨잖아요.
네. 근데, 근데 저는 현대카드 포인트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안 되더라고요.
네. 아, 어? 왜 안 돼요?
모르겠어요. 이거는 바로 안 됐어요. 계좌로 안 넘어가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 포인트당 일 원이 아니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현대카드도 일 포인트당 일 원이긴 하거든요.
그래, 그런가요? 왜 안 되지?
네.
한번 물어보려고요.
네.
그리고 또 봉 기자님 <laughs> 집에서도 또 날, 네.
네. 저도 이제 집에 가자마자 부모님 해드렸거든요.
네네.
저희 아버지 사십육만 원 찾아드렸습니다.
음.
<laughs> 네, 이 서비스를 통해서 일주일 동안 전국에서 이제 소비자들이 칠백칠십팔억 원을 찾아갔대요.
사십육만 원. 아, 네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하루가, 하루당 백억 정도씩 이제 카드 포인트를 현금으로 바꿔간 거죠.
음.
저희가 그렇게 또 핫한 주제를 알려드렸습니다, 지난주에.
<laughs> 어, 지난 그 콘텐츠 쓸쓸한 카드 포인트 모아서 커피 한 잔 어때요?
<laughs>
라는 콘텐츠가 어, 어, 올라와 있습니다. 이거 엄청 참고를 해보시면 음, 되겠고요.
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건 뭐죠? 음,
오늘은 또 이제 오늘 금알못을 꼭 봐야 하실 분을 보면서 설명해 드릴까요?
그렇습니다. 자, 한번 표를 우선 보겠습니다.
네.
자, 아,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우선 첫 번째, 금융사에서 대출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 돈을 빌리신 분들인데 여기서 이제 금융사라 하면 은행뿐 아니라요, 어, 보험사, 그리고 저축은행, 여신전문금융사, 즉 카드사와 캐피탈사도 포함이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네, 그리고, 어, 승진을 하셨거나 아니면은 연봉이 오르신 분 또는 아직 뭐, 어, 연봉 계약을 안 하셨다면 오르실 것으로, 어, 확신하시는 분들,
음, 아니면 직장을 새로 구하신 분들도 사실 대상이죠.
그럼, 그럼요, 그럼요. 꼭 보시고요.
네.
그리고, 어, 한 금융사에서 이제 뭐 승진을 이제 안 하, 못 하셨더라도 또는 이제 연봉이 오르지 않았더라도 한 금융사에서 충성 고객이신 분들, 어, 이분들도 보시면 좋습니다.
네.
근데 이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어, 첫 번째가 이제 전제가 돼야 돼요. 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 에, 전제가 돼야 됩니다.
음, 음.
금리인하요구권, 음, 이게 이제 일단 뭡니까?
금리인하요구권은 이제 은행이나 카드사 이런 금융사에서 대출을 받은 사람들이 이제 본인의 신용 점수죠.
음. 네.
이제 신용 점수에 변동이 생겼을 거라고 예상이 되면은 이제 금융사에다 그러니까 금리를 낮춰달라고 한번 요구하는 권리를 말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연봉이 올랐거나 뭐, 뭐 그러면 뭐 이런 어떤 신용 상태가 좋아, 좋아진 그런 경우에 나 돈 많이 버니까 내 주-, 대출금리 좀 깎아줘.
네. 네. 네.
이런, 음, 이런 권리죠.
나, 나 전보다 금, 뭐, 소득, 아니, 신용 등급이 좋아졌으니까 금리 낮춰줘야 되지 않겠어?
음. 네.
라고 당당하게 요구하실 수 있는 권리예요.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이게 이천이 년 이후에는 이제 은행에서 자율적으로 시행을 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 법적으로 어, 이제는 이제 의무화가 됐죠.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어, 법이 개정이 되었고요.
네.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지금 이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금융사들은 소비자들한테 이러한 권리가 있다라고 의무적으로 안내를 해야 되고요.
음, 음,
그리고, 어, 소비자가 신청을 하면, 어, 십 일 이내에 어, 이제 가능하다 여부를, 어, 다시 안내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음, 금리 인하 요구권으로 얼마나 혜택을 받았는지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네.
이건 따로 표로는 준비는 안 했는데, 어, 가장 최근, 음, 자료가 이천십팔 년 자료더라고요.
네. 어,
어, 보니까 약 십칠만 천 건으로, 어, 약 십칠만 천 건이 대출 금리가, 어, 인하가 됐고, 연간 사천칠백억 원의 이자가 절감이 됐습니다.
음, 네. 음, 음,
이거는 이제 은행, 보험, 저축은행, 그리고 여신전문 금융사 모두 합산된 수치인데, 그냥 이제 단순 계산으로 하면 대출 한 건당 연간 이백칠십오만 원의 이자를 절감한 셈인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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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큰데요? 이백칠십오만 원이나?
어마어마하죠.
네.
이백칠십오만 원이면 뭐 거의 한 달치 월급 수준입니다.
음, 그쵸.
이건 정말 엄청나게 큽니다.
하고 특히 최근에는 이제 신용 등급제에서 점수제로 바뀌면서 신용 점수에 많이 변화가 생기신 분들도 많으실 거거든요.
음. 그렇죠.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도 이용하기 딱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그래서, 어, 그렇다면 금리 인하 요구권은, 어, 어떠한 할 때에 사용을 할 수 있냐를 저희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네,
자, 세 번째 표를 보시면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눴습니다. 자, 첫 번째, 직장이 변동된 경우.
네,
여기서 이제 직장 변동이라 하면 그냥 단순하게 취업을 했다든가, 어, 이직.
네.
근데 여기서 이직은 기존보다 조금 더 이제 나은, 근데 이제 어, 은행에서 내부 등급으로 적용되는 그런, 어, 회사마다, 어, 내부 등급을 좀 적용을 한다고 하, 해요.
음, 음,
예컨대, 어, 중소기업 그리고 뭐 대기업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이제 중소기업은 몇 등급, 대기업은 몇 등급 이렇게, 어, 내부적으로 하는데, 어, 이렇게 이직을 하는 경우, 그리고 전문 자격증을 취득한 경우가 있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연소득이 변동된 경우, 그리고 세 번째는 직위가 상승한 경우, 어, 네 번째는 이제 첫 번째부터 세 번째에 이에 해당이 안 되더라도 그 해당 은행에서 어떤 그 정하고 있는 그, 어, 각 은행별 기준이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그래서 어, 어, 우리은행 굉장히 어, 많이 쓰네, 뭐 그런 경우죠.
음, 음.
주거래 에, 고객의 어떤 그 신규 거래 실적이라고 하죠. 네, 해당 은행의 계열사 카드를 뭐 많이 사용을 했다든가, 뭐 예적금을 뭐, 음, 그렇죠.
아, 네. 음, 음. 은행 우수 고객으로 넘어가거나 그런 걸 말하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예컨대 우수 고객인데 뭐 브이아이피 고객으로 또는 뭐 프리미엄 고객으로, 그렇죠.
어, 기본 고객에서 우수 고객으로, 우수 고객에서 브이아이피로 이런 식으로 변동이 생기는 경우죠.
맞습니다. 그렇게 변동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분들, 그냥 충성 고객인 분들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섯 번째가 이제 신용 등급, 이제 바뀌었으니까 신용 점수겠죠.
네, 음,
어, 신용 점수가 어, 상승한 경우인데, 어, 좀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네.
이거 조회하면은 신용 점수 하락하는 것 아니냐 해서 어, 물어봤어요.
어, 맞아요. 네, 네, 네.
어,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은행에서, 어, 점수를 이제 조회를 하면은, 어, 다 가능하다고 하, 하고요.
사실 요즘 신용 점수 되게 쉽게 조회할 수 있잖아요.
쉽게 조회할 수 있죠.
카카오뱅크를 통해서도 할 수 있고, 토스도 가능하지 않아?
그렇습니다. 토스에서도 가능하고요. 어, 카카오페이에서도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네, 카카오페이도 가능하고, 뭐 돈도 안 들고, 신용 등급에도 영향이 없으니까 이제 주기적으로 확인해서 등급이 뭐 이십 점 이상이 신용 점수의 차이가 나면은 한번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무료로 할 수 있어요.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여섯 번째 이제 기타인데 이제 자산이 증가했거나 이제 부채가 감소했다.
네.
여기서 자산 증가라면 되게 좀 음, 막막할 것 같은데, 가장, 어, 이제 대표적으로는, 어, 집을 구매했다.
음, 네.
<laughs> 이런 경우
음. 어, 그러면은 금리 깎아주는 건가요?
금리 깎아준다고 해요.
어,
부동산을 취득했다면 이제 그 등기부 등본을 아마 뗀, 어, 떼라고 이렇게 저 은행에서 요구를 한다고 해요.
정말요? 오, 네, 네, 네,
그래서, 어, 부동산 취득 서류를 에, 어, 하거나 아니면 이제 부채가 즉 빚, 에, 다른 은행에서, 어, 대출을 이용 중인데, 어, 열심히, 어, 갚아서 현저하게, 어, 그 부채가, 어, 지금 가지고 있는 부채가 감소했다.
네. 음, 음, 음.
뭐 이러한 내용을 또, 어, 증명할 수 있으면, 증빙할 수 있으면 이 경우에도 어, 대출 금리를 깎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음, 음.
음, 예전에는 이제 이 금리인하 요구권을 행사를 하려면 영업점을 반드시 갔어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영업점을 안 가도 됩니다.
아,
네 번째 표 한번, 어, 보실게요.
네,
어떻게 이제, 음, 어, 하느냐, 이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인데, 뭐 영업점의 경우에는 우선은 뭐 영업점 가서 하면 됩니다. 이제, 어, 그런데 이제 영업점 안 가고 인터넷 뱅킹인데 모바일 뱅킹으로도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어, 일단은 신청을 우선 함, 어, 하면 됩니다. 아, 네, 신청을 하면, 어, 이제 그 대출을 관리하는, 어, 해당 지점에서 연락이 이, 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고객님 이러 이러 이러한 서류가 필요한데 팩스나 이메일로, 어, 보내주세요 라고 하면 되는데요.
어, 네, 네. 음,
이제, 이제 그러면 그 해당 자료를 보내면 되는데, 이제 그게, 어, 재직증명서, 그러니까 이제 직위가 변동했다든가 아니면 이제 이직을 했다든가, 그리고 이제 연소득이 변경된 경우에는 원천, 원천징수 영수증, 뭐 소득금액 증명원, 이러한, 어, 자료를 제출을 하면 어, 됩니다.
네. 아, 음, 음. 네. 은행에서 무슨 자료를 제출해달라고 다 알려주는 거죠?
알려줍니다. 네네.
그쵸.
그래서 이제 그 십 일 이내로 이제 알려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그렇습니다.
네. 결과를 십 일 이내로 알려주는 거죠?
아, 저는 우리은행에 또 물어봤는데 제가 우리은행을 사용을 하거든요.
네. 어, 네.
우리은행은 오 영업일 이내로 알려준다고 해요.
아, 은행마다 그러면은 좀 기준이 다르겠네요.
은행마다. 맞습니다. 십 일 이내는 이제 법적으로 딱 그 정해진 게 최소 어, 십 일 이내로는 어, 고객한테 알려라 이고요.
음, 네. 음,
은행마다 좀, 어, 또 다릅니다.
음,
어, 은행별로 이제 홈페이지 인터넷 뱅킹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네.
근데, 어, 인터넷 뱅킹보다는 모바일 뱅킹이 확실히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아, 금리 인하 요구권을 신청하기에요?
사용하는 것이 그렇죠. 왜냐면 인터넷 뱅킹은 뭐 메뉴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어, 메뉴를 찾는 것보다 인터넷 뱅킹을 사용을 하신다면 메뉴를 직접 찾으시는 것보다 이제 그 검색창에 금리 인하 요구권이라고 쓰시면 거기에서 곧바로 넘어가는 게 좀 편할 것 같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어, 모바일 뱅킹의 경우에는 이제 대출란에 있는데 그 이제 다섯 번째 표를 한번, 음, 띄워주세요.
네.
이게 이제 저는 이제 우리은행을, 어, 다섯 번째 표를 네, 어, 표가 지금 준비가 저희가 아, 안 했군요. 알겠습니다. 어, 어쨌든, 어, 모바일 뱅킹으로는 <laughs> 대출란에서 보면, 네, 대출란에서 이거 제가 직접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당황의 삑소리네요. <laughs> 네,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은 이, 이걸 저 뭡니까 한번 댓글 봐주고 계세요.
선배 거를 보여주세요. 네. 아, 댓글요?
제가 네, 이걸 한번 볼게요.
아, 전세자금 대출도 포함인가요? 피디공책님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선배, 전세자금 대출도 금리 인하 요구권을 사용할 수 있나요?
음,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전세, 네, 전세자금, 전세자금 대출은, 아, 이거 죄송해요.
거기까지는 안 알아오셨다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다음번에 확실히 추가로 해서, 아, 네네네.
추가로 확실한 정확한 정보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또 피디공책님이 또 질문 주셨는데 제가 해당되는지 은행에 직접 물어보면 되나요?
음, 그렇습니다.
네, 직접 이제 모바일 뱅킹이나 인터넷 뱅킹, 안 그러면 이제 영업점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직접 여쭤보면 돼요.
네네. 음, 네. 어, 이거를 카메라 앞으로 가져가서 하면 될까요?
이거를요?
네.
뭘 보여주시고 싶으신데요?
지금 제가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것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안 보이겠죠?
네. 네. 네, 안 보일 것 같은데요?
네네네. 저, 저 앞에까지 가서 하면은 될까요?
선배 자산 공개인가요?
아니요, 자, 자산 안 나와요.
<laughs> 아, 네.
이게 되게 쉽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게 안 보이, 안, 이제 한번 가볼까?
네.
잠깐만.
네. 아, 네.
아, 네네, 안, 안, 안 되겠어요.
네, 자제하시라고.
안 돼, 안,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어쨌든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대출란에 들어가서 대출란에 들어가면은 여기다 금리 인하 요구권이 있어요.
네. 음. 네, 그렇네요.
네, 이거를 사용을 하면, 어, 됩니다.
네. 어, 되게 쉽게 모바일에 구현을 되게 잘 해놔서 쉽게 찾으실 수 있대요.
네. 음, 네네. 네네네.
어, 그리고 저희가 우선은 오늘 이렇게 준비한 것은 사실 여기까지예요.
네.
그런데 지금 오늘 좀 굉장히 짧죠.
음.
근데 금리 인하 요구권, 그러니까 그 대출을 많이 이용을 하셔, 하시잖아요. 그리고 지난해 굉장히 좀 대출을 더 많이 받으셨고, 이제 어, 제가 알아보는 주택담보대출 그리고 신용대출 이런 음, 기본적인 대출인데 전세 자금 대출은 제가 어, 다음 주에 어, 다시 한번 정확히 알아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보통 이 연초에 이 금리 인하 요구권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준비를 했고요.
네. 음. 네.
여러분들 어, 우선은 금리 인하 요구권을 이 행사를 했을 때 이게 받아들여지는지 안 받아들여지는지는 은행의 몫이에요. 그런데 음?
네.
뭐죠?
어머, 표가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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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가, 표가 있네요. 네네네네.
네.
어, 네. 아까 전에 이 표, 네네. 이거는 어, 다음 표 보여주시겠습니까?
다음 표, 다음 표가 있었나요?
네.
이 표는 어떤 표예요, 선배?
네, 이 표는 그냥 이제 그 어, 금리 인하 요구권 신청 프로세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빨간 줄을 제가 쳐놨는데요.
네.
어, 영업점에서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어, 네, 다음 표가 맞네요.
네. 네.
<laughs> 네, 제가 이걸로 보겠습니다.
네. 아, 네.
어, 이 제가 이제 한 겁니다. 이제 맨 왼쪽에 이게 이제 우리은행 앱이에요.
네.
지금 전체 그, 그 계좌 관리를 보시면 대출란이 있잖아요.
네.
이 대출란을 딱 클릭을 하시면 밑에 바로 어, 금리 인하 요구권이 있습니다.
네. 아, 금리 인하 요건이라고 돼.
네.
네.
그리고 그 밑에 약정이 있어요.
네.
약정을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어, 어, 선배 저게 대출 받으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네.
어, 선배도 금리 인하 요구권 신청하셨나요, 그러면?
저는, 저는 아직 그, 어, 연봉 계약을 안 했기 때문에 <laughs> 어, 이번에 하고 저는 할 거예요.
네. 아, 아직, 시- 음, 아, 연봉이 오르면은 일단 신청은 무조건 해봐도 되는 거잖아요.
네, 할 겁니다. 신청은 무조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러니까 이 금리 인하 요구권을 행사를 했을 때 이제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는 은행에서 판단하는 거잖아요.
네. 네. 음,
그런데 신청조차 안 하면 이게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쵸. 그쵸. 월, 연간 이백칠십오만 원을 아끼실 수 있는데, 백 하나를 날려버리는 걸 수도 있겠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신청했을 때, 신청했을 때 오히려 그냥, 그러니까, 어, 안 되면 그만인 거고.
명품백 하나를. 그러니까 안 된다고 해서 은행에서 불이익을 주는 게 아니라 정, 뭐 돈을 받는 수수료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단 신청만 해보면 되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낮아지면은 이득인 거고 아니면은 이제 또 다시 한 해 동안 신용 점수를 열심히 높여서 내년을 다시 노려봐도 되는 거겠죠?
음, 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연봉이 오르지 않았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당 은행에서 어, 뭐, 뭐 카드를 많이 사용했다든가 뭐, 어, 뭐 예적금을 열심히 들고 있다든가 어, 이런 경우에도 어, 가능하니까 일단은 신청은 한번 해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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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네.
네, 그런 음,
피디공책님이 알아서 찾아 먹어야 하는 거군요. 라고 이제 답해주셨는데,
음, 맞습니다. 은행에서 어, 안내는 해요.
안내는 하는데, 이게 광고 문자 같은 거 받으시잖아요.
근데 안내는 하는데 잘 안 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보면은 금리인하요구권을 행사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만 적혀 있지 뭐 직접 고객한테 금리를 낮춰보세요라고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은행은 사실 없거든요.
음.
그래서 알아서 찾아 먹는 게 먹어야 하는 거죠.
<laughs> 맞습니다.
이것도 다.
그리고 어, 집을 구매하시는 분, 분들, 뭐 부동산 취득하시는 분들, 이분들도 꼭 한번 어, 해보시면 좋겠다.
네. 네.
어,
대출 끼고 받아도 되는 건가요?
음, 그건 제가 한번,
네. 이것도 다 상황마다 사실 다르긴 하겠죠?
음, 맞아요.
네.
근데 그 대출을, 근데 이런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금리인하 요구권을 행사를 했는데, 신청을 했는데, 신용점수가 오히려 떨어졌어.
네. 네.
<laughs>
그래서 그게 무서워서 못 하시는 분들도 꽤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그렇게 해서 신용 점수가 떨어지면 금리가 높아지나요?
그렇다고 들었어요.
아, 그러면 신용 점수 관리부터 우선 해야겠네요.
네. 네. 우선은 어, 토스나 뭐 막 카카오페이나 이런 데에서 신용점수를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어,
그러면은. 네. 네. 네, 이게 기준이 본인이 대출을 받은 시점과 현재의 시점이 기준이 되거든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큰 변화가 있었다.
음,
내가 대출을 받을 땐 삼, 삼 등급이었는데 현재는 현재 신용 점수로는 뭐 구백 점 이상이 뜬다, 팔백 점 후반대가 뜬다라고 하면은 사실 금리 인하 요구권이 이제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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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받아들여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신규 대출 시점 음, 대비로기도 하고요.
대비? 네.
그리고 이제 연장을 했다면은 그 연장 대비로도 또 이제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이런 경우에 할 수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저희가 또 저희가 참 그 코너 속의 코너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저희가 또 매주 금융 기사를 쓰는데 저희 기사를 읽으실 때 조금이나마 더 이해가 되시도록 한번 코너 속의 코너 오늘의 돈키를 라고 제목을 정해봤는데요.
그렇죠. 네, 네, <laughs> 네.
어떤 뜻이죠, 선배?
<laughs> 돈을 버는 키워드라는 뜻입니다.
키워드 돈키.
오늘의 돈키.
아주 귀엽죠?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 코너 속의 코너, 네, 오늘의 돈키입니다.
네.
네, 마이데이터인데요.
오늘의 돈키는 마이데이터예요.
오늘의 돈키는 마이데이터입니다.
네.
어, 지난주에 좀 마이데이터가 조금, 음, 핫했습니다.
네.
핫한 주제였어요. 그 이봉 기자가 기사를 쓰셨죠. 기사를 잠시 보겠습니다.
아, 네, 그렇죠.
음, 지금 보고 계시는 기사는 저희가 어, 십사 일자, 지난주 목요일자로 어, 금융면에 어, 이봉 기자가 쓴 기사입니다.
네.
토스, 에스씨제일은행 등 일곱 개사 마이데이터 예비 허가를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네, 그렇죠.
이 금융위원회가 어, 정례회의에서 이 일곱 개사의 마이데이터 예비 허가를 결정했다라는 내용인데요.
네. 네.
도대체 마이데이터가 뭡니까?
마이 데이터는 이제 풀어서 보면 my, 내 데이터, <laughs> 내 정보.
어, 근데 딱 그거, 딱 그겁니다.
딱 그거예요.
그러니까 맞아요.
내 정보를 이제 관리를 하자 이거죠.
음. 그러니까 사실 데이터가 지금은 금융사가 가지고 있잖아요.
금, 네.
모든 그 내 정보인데,
사실 정보의 주체는 개인 소비자인데 이거를 금융사가 자기네 거 마냥 이제 개, 뭐 다른 금융사와 제휴를 맺어서 정보를 물론 이제 소비자의 동의 아래라고는 하지만 정보를 공유하고 하면서 그래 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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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앞으로는 그 데이터의 주체가 소비자한테 있다라는 걸 명확히 해주겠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신한은행 고객은, 어, 제 고객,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신한은행을 써요.
네, 네,
그러면 저의 정보는 신한은행 내에서만 돕니다. 또는 신한금융, 신한금융, 신한금융 계열사에서만 돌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근데 나는 신한은행에서도 쓰고 국민은행에서도 쓰고 우리은행에도 우리은행도 사용을 하는데 이 세 개 은행의 데이터를 한꺼번에 합치면은 더 좋은 어떤 자산 관리가 가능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쵸.
그런데 지금까지는 현재는 이, 이, 이 데이터는 정말 개인 고객, 나의 데이터인데 마치 그 금융사들의 그 가지고 있는 데이터 마냥해서 서로 이제 공유를 안 했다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 표를 보시면, 왼쪽의 표를 보시면 자, 맨 위에 개인이 그 금융회사에 어, 나 이 데이터 서로 어, 어, 주고받아, 이거를 이제 그 전송 요구권이라고 하는데요.
주고받아봐. 네,
어, 서로 주고받게 해 라고 이제 행사를, 이 권리를 행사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그 여러, 어, 여러 금융사로부터 이 고객의 데이터를 한꺼번에 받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예, 이 데이터를 짬뽕을 시키는 거죠.
네.
그러면은 더 좋은 어떤 자산관리 서비스를 내놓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한 금융사가 가진 이제 한 개인에 대한 정보가 적으니까 이걸 한데 모으면은 사실 많은 정보로 한 개인의 이제 자산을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신용 점수도 높일 수 있고 금리를 더 낮춰줄 수도 있고 맞춤형 상품도 추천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 뭐 극단적인 예를 들자면은 뭐 예컨대 신한은행에서는 제가 뭐 예적금만 무지하게 많이 들고 있어요. 그런데 국민은행에서는 대출만 많이 받고 있어요.
네, 네,
이런 경우에 각각의 그 은행에서 판단하는 이, 이 고객에 대한 어떤 정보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신한은행에서는 어, 이 고객은 예적금 많이 드네, 대출은 별로 없네, 뭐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 반면 이제 국민은행에서는 어, 얘는 왜 예적금을 안 하고 대출만 많이 받지?
그렇죠. 네, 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각각 어, 다른 이 자산관리 서비스를 내놓을 수 있는데 이 마이데이터 이 사업이 이제, 어, 이제 활발하게 이제 되면은 어, 이 사업 마이데이터 사업자로 어, 허가를 받은 이 회사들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모든 그 자산 관리 내역을 한 번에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음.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어, 대부분의 은행들이 이 마이데이터 사업자 허가를 지금 음, 받으려고 애쓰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핀테크사에서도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하고 있고 카드사도 하고 있고 사실 이제 경계가 거의 사라졌다고 보는 게 맞죠.
어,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 마이데이터 지금은 좀 음, 와닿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은 그러니까 그동안에 대출을 받을, 받으러 어디로 가, 어느 은행으로 가야 될까라고 하면은 아, 주거래 은행으로 가야지라고들 생각하시잖아요.
어, 음, 음, 맞습니다. 음,
그 이유가 거기에 나의 거래 내역이 많기 때문에 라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데 앞으로는 이제 주거래 은행이 아닌 은행에 가서도 나의 정보를 다른 은행에서 받아서 봐라.
음, 맞습니다. 음, 음,
받고 나의 자산을 한번 평가해 봐라 라고 요청을 하면은 뭐 비슷한 수준의 금리나 그런 우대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게 토스, 그리고 뱅크샐러드, 뭐 카카오페이 뭐 이런 곳에서 어, 하는 이제 자산관리 서비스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네. 네.
어, 이들이 하는 지금 서비스가 사실상 마이데이터 사업이라고 보면 되고, 이제 이걸 이제 법적으로 어, 이제 어, 허가를 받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다, 이런 기사였습니다.
네.
저희가 그 오늘의 돈키를 그 준비한 것은 사실 지금까지 저희가 음, 이 준비한 콘텐츠가 다 이제 재테크와 관련된 콘텐츠입니다.
네.
어, 그런데 어, 꼭 이제 재테크가 아니더라도 이제 금융 기사를 볼 때, 그러니까 사실 금융 이 용어가 너무 어렵잖아요.
너무 어렵죠.
이게 쓰는 저도 모르, 모를 때가 있, 있으니까 이제 독자들은 얼마나 어려우시겠어요.
네. 네.
그래서 어, 이, 이 금융 용어에, 이 금융 용어가 이제 지금 생겨난 그 배경은 무엇이고,
어떻게 사용되고 있고.
네, 향후에 그리고 또 이제 어, 말 그대로 돈을 버는 키워드인데 이걸로 이제 내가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정말 이제 상용화 됐을 때, 어, 뭐지?
음, 음,
라고 이제 궁금증을 갖기 시작하면 늦은 거잖아요.
어, 맞습니다.
그래서 미리 알아보자라는 뜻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매주 이렇게 어, 오늘의 돈키, 돈을 버는 키워드 하나씩 준비를 해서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저희가 준비한 어, 모든 콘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오늘 굉장히 춥습니다. <laughs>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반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